우린 누군가가 1억 파운드를 훔쳐갔거나 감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1억 파운드는 말 그대로 정말 사라졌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발상의 전환인가? 1억 파운드는 처음부터 없었다거나 뭐 그런 거겠지.
사라진 1억 파운드가 어디로 갔는가? 1억 파운드는 바로 바람과 함께 사라졌던 것입니다.
뭐? 이봐 아가씨, 대체 무슨 소리야?
바람이 가져갔던 거죠. 돈은 권력도 욕망도 없는 하늘의 것이 되어버렸어요.
그럴 리가 없잖아. 그래서 돈은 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하늘에서 돈을 되찾아오는 건 불가능해요. 안 그런가요? 메이어 총지배인님?
설마?
그 말이 맞아. 역시 굉장한 걸, 미스 레이튼.
으아! 거짓말이지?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카트리!
뭐라고?
도둑 맞은 거라면 보험이 적용되죠. 하지만 이건 은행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범인은?
굳이 범인을 지목하자면 이 은행의 정권을 쥐고 있으며 사라진 1억 파운드를 도둑 맞은 것으로 위장하려 한 인물. 롱롤러 은행의 책임자인 총지배인 에네샤 메이어, 당신입니다.
난 은행을 위해 열심히 일해왔어. 하지만 너무도 큰 실수를 저질렀지. 이젠 전부 끝이야.
과연 그럴까요?
뭐?
에네시아, 이 일을 계속 맡아주게.
회장님, 하지만 저는...
사전에 카트리 씨의 연락을 받고 돈의 행방을 수색했다네. 바람의 방향을 계산해서 회사 청소부대를 모두 보내 약 80% 정도의 지폐를 회수했지. 손해는 최소한으로 막았어.
정말인가요? 정말 잘 됐어.
하지만 남은 20%, 약 2천만 파운드가 소실된 것은 씻을 수 없는 과오지.
네.
그렇지만 고작 2천만 파운드로 끝났다는 건 달리 보면 싸게 먹힌 셈이네.
네?
밀폐형 금고 모터런은 우리 계열사의 제품이거든. 이 결함을 눈치채지 못했다면 우리 회사가 입을 피해는 2천만 파운드 정도로는 끝나지 않았을 거네. 그래서 2천만 파운드는 금고를 제작하는 계열사에서 충당하기로 했지. 은행은 지금까지와 똑같이 운영할 수 있어. 이걸로 사건 해결이군.
회장님, 감사합니다.
자네는 계속해서 이 은행에서 마음껏 능력을 펼쳐주게.
네.